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월 십팔일 일요일이죠? 일요일, 어, 약속의 일요일, 바쁜 일요일, <laughs> 시간당 이만 원은 반드시 보장한다는 일요일. 아, 지금 시각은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오늘도 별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노치원이라고 하세요. 노치원? 이제 유치원이 아니고 노치원이 있더라고요. 어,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노인분들이 다니는 곳인가 봐요. 아, 이거 확실히 부산이 고령화 사회가 확실히 이제 되고 있나 봐요. 아, 자, 이제 쓸데없는 얘기는 그만하고, 자, 오늘 영업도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카카오도 안 뜨고 있었네? 어, 방금 손님 모시고 좁은 골목으로 가고 있었는데, 거기 이제 주거지다 보니까 이제 불법 주정차가 많이 되어 있었어요. 사고가 나와가지고 경찰차가 두 대 출동을 했더라고요. 오중추돌 사고예요. 근데 이게 이 오중추돌 사고가 주정차 되어 있는 차량을 밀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세게 박았다는 거거든요. 그게 제가 보기에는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했던 걸 악셀을 밟은 것 같아요, 실수로. 브레이크랑 악셀을 헛갈리는 경우는 저는 운전하면서 딱 한 번 있었거든요. 그게 주차장에서 저도 주차할 때 딱 한 번 헛갈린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그 주차장이 넓어서 이제 다행히 사고는 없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부분 좀 조심하십시오. 특히 이제 어 이제 고령자분들은 이걸 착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대요, 생각보다. 그리고 젊으시다고 아, 이렇게 방심하셔도 안 되고. 아유, 그래도 주정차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많이 안 다쳐서 다행이지. 아, 진짜 저거 만약에 사-, 다 사람 타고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우, 끔찍합니다, 끔찍해. 저는 또 이제 콜이 들어왔거든요. 대저로 가는 건데 또 얼른 <laughs> 모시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김해공항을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빠져나갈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니면 명지 가볼까요? <laughs> 어제 같은 근데 일은 잘 없겠죠? 어제는 제가 보기에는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긴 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운 좋게 콜을 잡아서 이렇게 긴 거리를 갔던 게, 어, 어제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어, 사상적으로 빠르게 탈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특기죠, 탈출하는 거. <laughs> 자, 그러면은 사상적으로 빠져나가서 다시 한번 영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방금 콜이 들어와서 잡았는데 픽업거리가 구 킬로미터인 거예요. 구 킬로미터. <laughs> 가는데 이십 분. 그래갖고, 아, 제가 웬만하면 가거든요. 아, 이건 좀 이래가지고 손님한테 연락드려가지고, 아, 손님 이거 가는데 이십 분 걸리는데 기다리실 수 있겠냐고 하니까, 아, 그래요? 이러면서 그럼 다른 거 잡는 게 나은가요? 라고 했는데 아마 다른 거 잡으시는 게 훨씬 빠르실 겁니다 이랬거든요. 아니, 구 킬로미터짜리는 왜 주는 거야 나한테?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당황했어요. 찐 당황했습니다 저. 네, 이제 터널 다 나왔네요. 이제 콜이 좀 들어오겠죠?
어, 들어오면은 또 영업도 계속 해보겠습니다. 단감에서 손님을 모시고 지금 광안리 쪽이죠? 수영교차로 쪽으로 왔거든요. 아, 여기도 교회가 있다 보니까 차가 진짜 골목이 엉망이네요. <laughs> 이게 주말 예배 때는 그냥 대중교통을 좀 이용하시는 게 어떨지, 특히 좀 택시를 좀 이용하시면 어떨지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그래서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오십오 분, 뭐 열두 시고요. 영업 시작한 지 거의 뭐 한 시간 삼십 분 됐죠? 매출은 딱 삼, 딱 삼만 원, 딱 삼만 원. <laughs> 역시 일요일은 이 맛이죠. <laughs> 진짜 딱 이만 원 페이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진짜 딱 이만 원 페이스 해주거든요. 어, 지금 민락동이랑 광안리 근처에서 계속 조그만한 콜들을 받으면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영업 시작한 지 딱 두 시간 됐는데 매출은 사만 천이백 원이고요. 지금 콜이 엄청 먼 데까지 잡히거든요. 이분은 이거 못 기다리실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취소를 안 하시는 거 보면은 기다려 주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도착하기 직전에 <laughs> 취소할 수도 있고. 제가 맞다, 이거 느낀 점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외국인들은 십 분이 걸리든 십오 분이 걸리든 취소하는 경우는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약간 좀 여유가 있어요, 확실히. 우버콜 잡았는데 외국인 이름이다? 그럼 전 별로 걱정을 안 해요. 픽업 시간이 오래 걸려도. 어, 그럼 이분들은 기다려 주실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어, 이게 캐리어를 세 개를 실는다고 미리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노멀한 <laughs> 캐리어인 줄 알았는데, 어우, 매우 헤비한 캐리어 두 개랑 이제 그냥 노멀한 거 하나 딱 그렇더라고요. 실는다고 힘들었습니다. 아니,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가 트렁크가 큰데도 이게 힘들어요. 그 진짜 큰 거 있잖아요, 초대형. 그거는 진짜 두 개 실으면 트렁크 끝이거든요. 아, 그래갖고 하나는 앞좌석에 싣고 그랬어요. 어, 일단은 서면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어, 저는 지금 사상 쪽으로 지금 빠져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왜냐면 지금 서면은 지금 사람이 생각보다 없고요. 그리고 택시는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 있는 것보다는 주거지역 인근이나 아니면은 대학교 근처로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어, 콜 하나 들어왔네요. 부산진 우체국이면 딱 좋죠. 앞으로 그냥 쭉 가면 되거든요. 또 손님 모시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또 자그마한 콜들을 받으면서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 자, 방금 타셨던 손님은 동의대학교 정문에서 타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동의대로 올라오셨어요. <laughs> 진짜 일 킬로미터도 안 탔고요. 어, 한 이 분 운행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천팔백 원 벌었고요. 자, 그래서 매출이 지금 총 칠만 원이고요. 어, 지금 영업 시작한 지는 세 시간 반 정도 지났네요. 어, 생각해보니까 저 사상 쪽으로 간다고 했는데 사상 가기도 전에 자꾸 멱살 잡혀가지고 끌려 나오네요. <laughs> 저기 뭐 결계라도 쳐놨나?
수락하였습니다.
오케이, Good. <laughs> 방향 잘 잡았네요. 자, 그러면은 또 손님 모시고 전포동으로 돌아가네요. <laughs> 자, 일단은 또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저분들이 앞에 지금 외국인 세 분들이 저를 뚫어져라 보고 있거든요. 이게 택시를 타겠다는 의지일까요? 아, 지금 앞에 택시 지금 보이는데, 아니 저분은 핸드폰을 여기 달아두셨네요? 아, 진짜 신기하다. 카메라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laughs> 여기다 설치해 두셨어요. 저렇게 하면은 이게, 아, 이렇게 하시나? <laughs> 어, 신기해요, 신기해. 오, 오, 저렇게 보고 계셔. 근데 왠지 저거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닌가? 저 사용하면 편한가? 뭐 편하시니까 저렇게 쓰고 계시는 거겠죠? 어쨌든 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면 저분들 타실 것 같다. 아까 횡단보도에서 제 택시 계속 뚫어져라 보고 있던 <laughs> 분들 결국 타셨거든요. 근데 진짜 가까운 거리였어요. 그냥 진짜 이것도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곳이었는데 이분이 카드를 놔두고 오셨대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며느리인지 아니면 딸인지 모르겠는데 전화해가지고 <laughs> 계좌이체 좀 해달라 해가지고 계좌이체 받았어요. 아니, 계좌이체 받는 시간이 더 걸렸어요, 운행하는 시간보다. 아, 이것도 나를 광안리로 보내네. <laughs> 일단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즘 <laughs> 이거 자꾸 출발지 도착지 잘못 찍으시는 분이 많네요. 이분도 완전 잘못 찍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근처면은 가겠는데 근처도 아니래요. 그래서 이거는 취소해 달라고 했습니다. 어, 어떻게 근데 뭐 이렇게 찍을 수가 있죠? 저 한번 확인을 하고 찍으셔야지. 그렇게 급하셨나? 자, 근데 빨리 취소를 안 해주시네. 빨리 취소를 해야 제가 뭐 콜을 받든지 하는데 이분도 취소하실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진짜 난감합니다 이럴 때. 뭐 그러면 기손님이라도 모시고 있어야지 뭐. 기손님이라도 찾고 있어야지. 손님 그 사이에 두 분 모셨거든요. 수영교차로 쪽으로 갔었고, 거기서 손님을 모시고 여기는 가야거든요. 근데 완전 가야 여기는 처음 와보는 데인데 와우. <laughs> 그래서 지금 매출이 다섯 시간 영업해서 지금, 지금 매출은 십만 삼천 원입니다. 여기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원룸이 하나 있거든요. 제가 거기서 몇 년 살았지? 한 오 년 살았나? 어쨌든 꽤 오래 살았어요. 거기서 이제 직장 출퇴근하고 이제, 예, 그렇게 와이프랑 집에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잖아요. 다른 여자는 없었습니다. <laughs> 지금 거긴 없어졌나? 아, 없어졌구나. 이제 저기에 그 분식집이 하나 있었는데 진짜 맛있는 집이었거든요. 그리고 거기 주인 아주머니께서 굉장히 좀 친절하고 좋은 분이셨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그 영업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명절이었는데 이제 가게를 여신 거예요. 명절 튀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순대랑 이런 떡볶이 같은 거 사가면서 안부를 좀 물어봤는데, 어, 좀 몸이 많이 안 좋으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얼굴을 딱 봤는데 진짜 많이 안 좋아 보이시긴 했어요. 그리고는 그 뒤로 다시 또 문을 열지 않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건 제 추측인데 아마 진짜 많이 심하게 아프셔가지고 아예 그냥 정리를 하셨거나 아니면 돌아가셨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진짜 후자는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좀 건강하게 좀 잘 이겨내셨으면. 그래서 가끔 저기 지나갈 때마다 다른 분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은 진짜 계속 생각이 나요. 자, 또 떠드는 사이에 네, 또 손님 픽업하는 곳으로 왔네요. 자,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네, 콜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지금 잠깐 콜 멈추기를 했거든요. 어, 마침 뭐 또 집 근처라서 집에 잠깐 들러서 밥을 좀 먹고 나오려고요, 미리. 진짜 중국인 분들은 중국인 특유의 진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손님을 딱 봤는데, 어, 왠지 중국인 분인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국 분인가? 내가 잘못 봤나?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중국 분이 맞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택시하면서 느꼈던 게 중국인들에 대한 이제 좀 나쁜 선입견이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그분들의 이제 문화, 행동은 저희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들 뭐 그렇게 사람 자체가 뭐 진짜 나쁜 사람은 없는 것 같았거든요. 다들 뭐 <laughs> 네, 그냥 한국인 분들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친절하신 분도 계시고. 아, 그리고 이제 아까 운전을 하는데 아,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조금 휴식을 하긴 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깐이라도 좀 피로 좀 풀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집에서 밥 먹고 어, 다리 마사지 좀 하고 왔습니다. 콜 키자마자 바로 옆 아파트에서 콜 잡혀가지고 지금 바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콜 손님 모셔다 드리고 그 바로 길 손님이 타셔가지고 지금 남포동으로 왔거든요. 아, 근데 여기가 영도죠? 다리 건너서 가면. 근데 여기는 진짜 어, 언제 와도 좀 <laughs> 적응이 안 돼요. 지도 보기도 조금 힘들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길도 험하고요. 네. 아, 남포동에 아까 <laughs> 손님 모시고 갈 때까지만 해도 손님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반대편으로 이제 돌아서 이제 부산역 쪽으로 나오는데 거기 라인에는 또 손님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탈출하려고요. 근데 탈출하려고 했는데 지금 콜이 잡혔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턴을 해야 됩니다. 어우, 다행이다. 아, 아, 진짜 방금 제가 사 차선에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일 차선으로 왔잖아요. 진짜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거는 진짜 기적 같은 일이야. 진짜 모세가 바다를 가른 거랑 똑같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아니, 이게 진짜 일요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거든요. 평소에는 절대 꿈도 못 꾼 일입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저 사 차선에서 유턴 받았잖아요. 저 그냥 포기했을걸요. 그냥 저기 가가지고 유턴했을걸요. 어, 네, 콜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동서대네요. 오랜만에 올라와 보네요, 동서대는. 이상하게 동의대 학생들은 택시 많이 타는데 동서대는 잘 안 타요. 왜 그럴까요? <laughs> 이유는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여섯 시고요. 매출은 총 십사만 육천 원이고요. 십사만 육천 원이면은 한 오만 오천 원 남았죠? 제 바램으로는 아홉 시쯤이면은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일요일은 <laughs> 후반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직 뭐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그래도 저에게 남아있는 방법은 없죠? <laughs> 그냥 무작정 부딪히는 거죠 뭐. 무작정 손님 받으러 다니고. 어, 아이고 아이고. 바로 귀 손님 타셨네요. 좀 손님이 자리가 좀 안 좋은 곳에 계셔가지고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좀 이제 민폐를 끼쳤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갈까라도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 또 그 또 외면하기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모셨습니다. 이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사장님 같이 젊은 사람들이 잘 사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 이러면서. 아, 그래서 아, 제가 막 뭐 그런 것보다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잘 사는 나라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아, 맞습니다. 이제 불로소득 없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잘 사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투표 꼭 하십시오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내리시면서 마지막까지 투표 꼭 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laughs> 내리시더라고요. 아, 이거 제가 사실은 제가 정치에 진짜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아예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누가 누구고 무슨 일이 생겼는지 정도만 알아요. 뭐 좌파니 우파니 뭐 이런 거 사실 잘 몰라요. 이제 무슨 말을 하는지. 솔직히 저는 종교도 무교고 <laughs> 정치도 무색이에요, 저는. 어, 어쨌든 아마 근데 불로소득 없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마 B겠죠? <laughs> 아, 이거 선거법에 위반될 수 있으니까 어, 저 그냥 B 처리하겠습니다. B, B 번일 것 같습니다. 어, 네, 여기는 명륜동이죠? <laughs> 아, 그런데 이 손님 모실 때 아까 영상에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너무 돌아가더라고요. 뺑뺑. 지도를 보니까 제가 타고 있는 차선에서 그냥 직진을 해서 유턴을 해버리면은 고객님 위치에서 한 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이 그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은 진짜 시간을 한 오 분에서 오 분 정도 단축시킬 수 있겠더라고요, 픽업 시간을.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어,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가서 유턴을 할 예정인데 조금만 밑으로 내려와 계실 수 있냐고, 그러니까 아, 손님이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그래갖고 유턴을 해서 손님을 모셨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머리가 조금씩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어, 부산 지리를 제가 뭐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한계가 있긴 한데, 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방법을 알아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여러분. 제가 처음 겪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네, 손님이 아까 통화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 대게를 드셨나 봐요. 어, 손님 배에서 자꾸 꾸르륵 꾸르륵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거는 보통 이제 속이 안 좋을 때 나는 소리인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갑자기 꾸룩꾸룩 하는 소리가 진짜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라고 하는데 갑자기 손님이 어, 기사님 저 죄송한데 여기 근처 지하철역에서 세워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거의 다 도착한 뒤였거든요. 거의 다 왔었어요. 한 오 분 정도만 참아도 충분히 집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그 전포 지하철역에서 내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진짜 제가 안녕히 가세요 했는데 인사도 없이 어, 어, 배 아파 죽겠네 이러면서 내려가지고 막 뛰어가시더라고요. 진짜 엄청 급하셨나 봐요. 어, 네. 손님 모시고 해운대 왔고요. 해운대 오는 길에 진짜 참담한 모습을 봤습니다. 하, 참 진짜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는데 차가 해운대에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어느 정도 이게 교통량이 있어요. 차선 두 개를 막고 자전거를 타는 거예요. 그래, 뭐 얌전히 타면은 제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모를 수도 있지 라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게 두 손을 놓고 이렇게 혼자서 막 뭐라 해야 되나, 리액션 같은 걸 하면서 자전거를 타더라고요. 그 자전거들이랑 엮이기 싫어서 그냥 빨리 제, 제껴가지고 그냥 앞으로 쭉 갔거든요. 백미러로 보는데 와, 진짜 계속 막으면서 이렇게 막 두 손을 놓고 이렇게 막 박수를 치더라고요. 하늘로 향해서. 자전거에서 약간 몸을 세워가지고 막 이렇게 춤을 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막 이상한 행동을 하더라고요. 진짜, 아, 저는 왜 부모들이 욕을 먹는지 알 것 같았어요, 보고. 야, 진짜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으면. <laughs> 어쨌든 고개 진짜 대놓고 저는 고개를 흔들었어요. 손님 계신데도. 어, 네, 여러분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어, 이번 손님들은 어, 너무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너무 밝고 이제 인사도 잘해주시고, 이런 손님들은 진짜 모시고 나면 기분이 좋아요. 별거 안 해주셔도. 저도 이렇게 밝게 인사해드리면 손님이 기분 좋겠죠? <laughs> 남자가 해서 좀 그런가? 어쨌든 지금 시간은 거의 여덟 시고요. 어, 매출이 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피크를 쳤죠? 근데 진짜 운이 좋긴 했어요. 다 제가 이제 손님을 모셔드린 곳 근처에 잡혔고요. 이렇게 타이밍이 맞게 딱딱 떨어졌어요, 전부 다. 저희 집으로 이동하면서 영업을 해 볼게요. 기손님이 타셔가지고 지금 이십만 이천백 원, 이십만 원 넘겼습니다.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이십삼 분이고요. 집으로 가면 여덟 시 반이거든요. 아, 지금 고민입니다. 한 시간만 더 할까? 그냥 한 번만 더 할까? 약간 그 생각도 들긴 해요. 그냥 이십이만 원 채워? 약간 이런 느낌? 아, 근데 방금 타셨던 손님들은 아, 진짜 너무 감사하신 분들이네요. <laughs> 좋은 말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뭐 이렇게 젊은 나이에 택시하는 거 어렵지 않냐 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뭐가 제일 힘드냐 이러면서 뭐 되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뉴스를 보면 세상이 참 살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아직까지 세상에는 좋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이거 갑자기? 뭐 공익 광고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세상은 아직 살만합니다. 네. 자, 일단은 지금 집에 들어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이르거든요. 그래서 영업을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보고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너무 멀리까지 가는 콜은 안 잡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결국엔 또 열한 시까지 하게 되거든요. 아, 네, 콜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지금 모라입니다. 네, 지금 시각은 정확히 아홉 시고요. 매출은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제가 지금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습니다. 저 오늘 충전해야 되거든요. 이제 월요일, 화요일, 그다음에 수요일 아침 여덟 시까지는 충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 영업할 거를 미리 충전을 해놔야 돼요. 일요일은 영업이 끝나고 나면. 그래야지 내일 좀 원활하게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영업을 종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충전하고 들어가면 열 시겠네요. 아, 저는 오늘 좀 들어가서 아, 좀 힐링 좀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되네. <laughs> 그냥 아까 들어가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뭐 그래봐야 뭐 삼십 분 차이밖에 안 나긴 하는데, 그리고 뭐 목표치는 충분히 달성했으니까 오늘이 가장 깔끔한 것 같네요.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매출. 제가 목표한 금액을 초과 달성하면은 그래도 좀 부담이 덜한 게, 제가 사만 원을 한 오 일 초과했다고 하면은 이십만 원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하루 정도는 쉴 수 있잖아요. 통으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기분 좋다기보다는, 아, 내가 이제 쉴 수 있는 타이밍을 좀 만들 수 있겠구나, 라는 게 좀 더 좋아요, 기분이. 오늘도 진짜 무난무난했고 다음에 정말 일요일 다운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내일은 또 이제 평일이네요. 와, 근데 정말 일주일 빠르지 않습니까? 그 선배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일주일 금방 가고 한 달 금방 가고 그러다 보면 일 년 금방 간다고. 이제 그러다가 삼십 년 하는 거라고 이제. <laughs> 택시는 그런 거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자, 그럼 푹 쉬고 내일 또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